같이 해보자. 자, 최고차항의 양수인 3차 함수 그래프가 뭐 대충 뭐 이런 식으로 그려질 것 같아요. 근데 요거의 모든 식은 얘다. 근데 얘를 잘 봐라. 얘를 잘 보면 어떤 식으로 생각해야 되냐면 f의 fx는 x, 자, f의 x의 inverse는 x다. 근데 이걸 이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언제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입니까? 역함수가 있다는 자체가 뭐야?
증가만
증가만 있던지 감소만 있던데 3차 함수는 증가만 있어요? 감소만 있어요? 다 공존하고 있잖아요. 맞죠?
네.
그러면 잘 좀 생각을 해보자. 근데 이런 생각을 해봐요. 선생님, 증가만 있으면, 자, 증가만 있다고 한번 해봐요. 3차 함수가 만약에 증가만 있다고 한번 해봐요. 그럼 y는 x니까 생겨봤자 몇 개가 생겨나요?
세 개.
세 개밖에 안 생겨난다고. 감소만 있다고 해봐요. 감소만 이렇게 있다고 해봐요.
세 개밖에 안
감소만 있다고 해보면 y는 x하고 y는 뭐 이렇게 돼. 얘도 어떻게든 얘 이렇게 접어버리면 이렇게 접었고 이렇게 뭐 얘가 이제 얘로 대칭되면 뭐 이렇게 되는데 몇 개가 생겨나요?
세 개.
그럼 다섯 개가 생겨나야 돼. 그럼 잘 봐. 이게 왜 어렵냐면 증감증이 같이 공존해야 되는데 선생님 증감증이 같이 공존하면 이걸 사용할 수 없잖아요. 증감증이 공존하니까 역함수가 없잖아요. 아니 그게 아니라 왜 그러느냐.
있잖아요.
이걸 F를 기준으로 봤을 때 여기를 F1, 여기를 뭐야?
아, F2.
F2, 여기를 뭐야? F3. 그래서 F를 이렇게 세 가지로 쪼갤 수 있다는 거야. 하나는 F1, F2, F3. 자, 여기까지는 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얘, 이렇게 해주면 아까 문제, 전에 있던 문제랑 똑같은 거야. 1차 함수와 2차 함수가 짬뽕되는 형태가 만들어진다 이거죠. 이게 어려운 거야. 이게 지금 배우는 거야. 그래서 얘 역함수가 존재하지 않지만 얘를 어떻게 구간별로 잘라주면 증가만 있고 감소만 있고 증감증만 있는 이런 함수로 만들어줄 수 있다 이거죠. 그러면 여기서 y는 x가 어딘가에 있을 텐데 y는 어딘가에 있을 거고 얘가 있을 텐데 감소함수에서 여기서 요런 점이 만들어져요. 맞죠?
네.
그 다음에 항등함수가 있을 거란 말이잖아. 항등함수가 어딘가에 있을 거란 말이야. 요런 점이 있을 거란 말이죠. 역함수가 되는 점이. 그러니까 벌써 보이잖아. 자, 벌써 보이잖아. 그 다음에 잘 보면 F1은 음수래. F2는 뭐예요?
F2도 음수.
음수야. 그럼 얘는 뭐야? 접선의 기울기가 뭐가 돼야 돼? 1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어떻게 돼?
내려가.
얘도 뭐야? 접선의 기울기가 내려가.
음수.
1하고 2는 어디 쪽에 있다는 거야? 감소하는 부분에 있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찍힐 수가 있겠네요. 2하고 2는 감소하는 구간이니까 얘가 뭐가 돼야 돼?
1
1. 그 다음에 감소, 아까도 그림을 그려봤듯이 여기하고 여기 있으면 그 사이에는 뭐가 있다? 항등함수가 있을 것이니까 여기가 몇이에요?
A 2
2가 되고 얘는 감소하는 부분가 어딘가 있을 것이고 여기는 누가 돼?
A A
A, 그렇죠. 여기는 뭐야? 0, 0. 증가하는 데니까?
네.
증가하는 데는 항등함수의 교점이 똑같으니까 얘는 뭐야?
B, B
이런 식으로 그릴 줄 알아야 되겠다라는 거야. 이게 막강한 그래프예요. 이걸 빨리 너희들이 터득해야 돼.
네.
그리고요, 조금 더 생각을 해보면 말이야. 조금 더 생각을 해. 3차 함수만 그래. 이따 써. 3차 함수는 말이에요. 얘와 얘 중점이 바로 얘가 됩니다. 3차 함수만 그래. 3차 함수만. 3차 함수에 겹치는 데는 여기 여기에 중점이 바로 얘가 돼요. 알겠습니까?
네.
그럼 얘는 뭐가 돼요? 중점이니까 더해서 반으로 나눈 게 얼마야?
2분의 3.
2분의 3이라는 게 보이는 거야. 요거 하나만 좀 외워놓읍시다. 3차 함수만 그래. 문과는 다 그래. 결론은 그러니까 3차 함수니까.
네.
3차 함수밖에 안 나올 거니까. 얘와 얘 중간은 얘. 그러니까 이게 보이는 거야. 이게 쉽게 되면 나는 그냥 자동으로 보인다고. 아까 뭐야? 1하고 2에서 감소야? 그럼 얘가 이거니까 1,2, 2,1. 얘는 중간이니까 A, A, 0, 0, B, B. 얘는 뭐야?
중간.
중간. 이게 바로 보이는 거라고. 한 번만 공부해보면 돼. 한 번만 공부해보면. 알겠어요?
네.
됐어. 이제는 그림을 그린 거예요. 아, 이따 써. 시간 다 주잖아. 가만히 잘 보고 이해하란 말이야. 그냥 뭐. 그림이 그려졌어. 그럼 우리는 식을 들어가야 돼. 식을 들어가야 돼. 자, 어떤 점인지 다시 한번 써봅니다. 0,0, 1,2
2,1.
맞아요?
2분의 3, 2분의 3.
2분의 3, 2분의 3 B, B.
2분의 3. B. 2,1 아니야? 2,1도 지나가지 않니?
자, 2,2, 2,1도 있네요. 2,1 B, B.
B, B.
자, 이 식을 이제 쓸 거야. 식을 쓸 건데.
그냥 다 해버리면 되지.
자, 어떤 식으로 쓸까? 자, 이걸로 갑니다. Fx와 x의 근은 뭐가 됩니까? 0, 2분의 3, b.
B.
자, 그럼 어떻게 하면 돼? Fx 빼기 x의 근은 뭐가 된다고요?
X
얘. 최고차항 뭔지 몰라? X. 맞아요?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B.
x 마이너스 2분의 3, x 마이너스 b.
콤마
자, 우리는 이렇게 한 다음에 들어 올린다고 그랬죠, x로. 그래서 바로 플러스 x 이쪽으로 옮겨도 되고, 맞아요?
플러스 K 네.
이게 바로 보여야 돼. 얘 그는 누군데? 얘를 쓰고 x만큼 들어 올려, 뭐 이런 식으로 했죠, 선생님이. 그 다음에 얘가 뭐를 지나야 될지 한번 생각해보자. 우리가 사용한 게 요거, 요거, 요거는 사용됐어. 그럼 뭐를 집어넣어? 1, 2나 2,1을 한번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2
1,2를 집어넣어 보자.
2는
2는 좋아. 2는 K 1 집어넣어.
K 마이너스 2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 1 집어넣어. 어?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B 플러스 1.
1
아씨, 귀찮아 죽겠네, 씨. 1에다가 1에다가 이쪽 1에다가 2만 올려. 다시 1에다가 2만 올려.
마이너스 2 2
아니, 2만 올리라고. 2
마이너스 K
K에다가 마이너스 집어넣어. 마이너스 1 플러스 B.
플러스 B
일단 식 요거 하나 나오네요. 자, 요 식도 한번 집어넣어 볼까요?
콤마
요 식도 한번 집어넣어 봐요.
1분의
어? 집어넣어 봐. 1은 집어넣어 보자. 똑같을 것 같긴 한데. K 곱하기 뭐야? 2 2를 집어넣어.
2 2분의 1
2분의 1
2 마이너스 B 플러스 2
2 마이너스 B. 됐어요?
플러스 2
플러스 2. 이쪽 가면 얼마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네.
그럼 얘는 뭐야? K 가로치고 2 마이너스 B.
2 마이너스 B
뭐가 되냐 이거? KB로 뭐 없어지냐? 되냐?
아, 더 빼버리.
전개해보자. 전개해보자. 2는 마이너스 K 플러스 KB. 전개해봐. 마이너스 1은 전개해봐. 2K
마이너스 K 더요.
마이너스 KB? 어? 더해?
네.
네.
K K
1은 K는 1. K가 1이 나왔어.
집어넣어.
K가 1이 나왔으니까 어디다 집어넣어? K다 어디다 집어넣어? 여기다 집어넣어 그냥? 그럼 뭐야? 3은 B예요?
네.
B는 뭐예요?
3
3,
3이 나왔어. 그럼 다시 써. 다시 써. Fx는 다시 써.
X
X
X
X 마이너스 2분의 3
2분의 3, x 마이너스 3, 3 플러스 x.
X 마이너스 3 플러스 S. 완벽하게 나왔네요.
네.
뭐예요?
5.
5. 자, 근데 선생님 왜 이게 나왔습니까? 선생님 우리 이거 사용 안 했는데요. 선생님 왜 이게 왜 나왔습니까? 이렇게 나오잖아요. 맞죠?
네.
선생님 이게 왜 나왔습니까? 근데 말이야, 이거 봐봐. 선생님은 이걸 가르쳐줬잖아. 요거를 가르쳐주는 방법이 이게 어려운 방법이에요. 여기 중간이 된다는 사실이 실제로 어려운 생각이야.
아,
맞죠? 아니 여기 여기 중간이 얘가 될 거는 좀 어려운 생각이라고.
네.
3차 함수니까 그런 거예요. 여기 여기 중간이 얘가 된다는 건 좀 어려운 생각이야. 어? 그러니까 얘를 아까는 뭐로 뒀어요? 뭐 0, 여기가 뭐야? A라고 둘 거 아니야. 여기를 원래 A라고 둘 거 아니야. 맞죠?
네.
A라고 두면은 이걸 모르잖아.
아,
그럼 이걸 사용하면 A를 알 수가 있겠지.
미분해가지고.
그렇지. 미분해가지고 0하고 1 집어넣으면 AB에 대한 식이 다 나온다 이 말이죠.
식. 음.
아까 얘에 집어넣으면 뭐예요? 하나, 둘, 세 개의 식이 나오잖아. 아까는 그러니까 뭐야? A, B, K라는 식 세 개가 나오잖아.
네.
그러니까 우리는 할 수 있다고. 그러니까 이거는 내가 가르쳐 준 거란 말이야. 만약 3차 함수만 그래. 여기 여기 중간에 얘가 된다. 이 사실이 바로 여기 있는 거예요. 그걸 모르면 이렇게 풀어야 되는 거예요. 이해되니?
네.
풀어봐요.
음.